그리고 피부 이식 수술을 받으라 그랬는데 뉴스킨 제품 열심히 써서 피부 이식 수술 안 받고 저렇게 됐고요. 건강도 굉장히 빠르게 호전돼서 병원 의사가 놀랄 정도로 빠르게 호전돼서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나서 저희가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와이프가 좋아지고 나서 아, 진짜 뉴스킨 이렇게 병원에서도 확신을 못하는 것들을 확신 있게 일단 내 몸이 고쳐졌고 내 건강이 좋아졌고 내 삶이 변했으니 한번 제대로 전달해보자 라고 해서 마음을 먹고 있을 때 한 미용실에서 미용실 원장님이 피부가 워낙 저나 제 와이프가 반짝거리니까 뭐 하는 사람이에요? 라고 물어봐서 예뻐지는 일 합니다 라고 했더니 저희 제품을 쓰고 한 달 만에 이렇게 변한 거예요. 지금 현재 나이는 72세? 73세인가 2세인가 3세인가 그러고요. 근데 제가 이분 덕분에 뉴스킨의 가치를 재인식하고 더 성장하고 그리고 팀 엘리트로 가는데 발판이 됐던 것 같아요.